어느 책 사이에 끼워 놓게 되는 거야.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. 그냥.
난주 어디 있는지도 몰라.
어, 우리도 교육 같은 거 받고 보면 에이씨, 뭐 파일 같은 거 그대로 꼽아놓고 안 막잖아.
<laughs>
그러면 끝이 나는 거야. 근데 진짜 할 사람들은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정말 기초적인 거고, 또 이거조차도 어떻게 모르잖아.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 그러면 정말 큰 걸 배운 건데, 그죠? 이걸 그냥 헛되이 보내는 것보다 나중에라도, 지금 당장 창업이 아니더라도 조금 내 무기나 자산으로 생각하시고 생활하시는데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 그래서 제가 이 컨텐츠를 하는 거고, 음, 저는 아마 이 가게가 아니지, 내가 좀 건강하다면은 계속해서 활동을 할 것이고, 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카톡을 주시면 제가 또 연락드릴 거고, 또 오픈하시면 연락하십시오.
네.
혹시 아나 또 내가 서울 갈 일이 있을지 군산에 갈 일이 있을지, 그래서 내가 또 카메라 들고 한번 또 그거 알아요. 지금 갔다 왔잖아요. 모르게 사람들이 제법 찾아가더라고.
음, 그쵸.
어, 어, 나는 모르는데 제법 모르게 찾아가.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맛보러도 가고 창업이 궁금해서 가고. 옛날 그 점주분이 전화가 왔더라고. 이거 여기서 배워서 한 거 맞냐면서 막 물어보고 했다더라고. 그래서 무서워서 아 그냥 무료 교육만 받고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했다더라고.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 미디어의 효과는 무시 못할 것이다. 아, 그러니까 계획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이 앞으로는 무조건 살기가 힘들어져. 내가 이거 제가 촉이 좀 좋아요. 이때까지 그 촉으로 살았거든요. 촉이 좋은데 요즘 촉이 어떻냐면 힘들어진다는 게 확 느껴지는 거야. 앞으로 진짜 밥도 굶을 수 있다는 생각도 자꾸 나고, 와, 내가 이때까지 좀 즐기며 살았다면 앞으로는 생각을 좀 신중하게 하면서 아끼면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죠. 어, 내 촉이 내 감, 감각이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뭔가 내가 느끼고 있다는 거고, 그걸 언제부터 딱 느꼈냐면 작년 딱 수능 끝나고부터 확 느껴지더라고. 딱 십일월 달에 수능 끝났잖아요. 그때부터 애들의 소비 습관이나 모든 것들이 완전 달라지는 게 내 피부로 와닿는데, 우와, 위험하게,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고, 그때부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내 촉으로 아는 감으로. 그때 유튜브를 내가 시작 안 하고 감 안 했으면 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생활하는데 적자는 안 났겠지만 대출의 생활을 할 수도 있었다는 거지. 그만큼 힘들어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만을 너무 믿지 마시고요. 요거는 요거 하면서 내가 또 다른 뭔가 입힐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좀 단단히 하고, 상권 분석도 잘 하십시오. 상권 분석 어디서 한다?
상권 분석 시스템 들어봤어요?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 들어가면 상권 분석 시스템이 있어요. 그걸 켜서 내가 원하는 골목 주소를 넣으면 그 반경 몇 킬로에 유동인구가 몇 명이고 거주하는 사람들 그 연령대가 어떻고 다 떠. 소득 수준이나 이런 거. 그냥 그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되지만 약간 참고하시라. 그리고 통계청에 들어가도 똑같은 게 있어요. 두 개 다 해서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창업은 힘들다. 근데 결과적으로는 하지 말라는 쪽이 요즘은 더 강한 편이에요. 근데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찾다 보니까 우리가 뭐 큰 기술이 막 완전 전문가가 아니잖아, 어느 분야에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단기간에 배워서 뭔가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타코야키까지 온 거고, 맞잖아요. 그러니까 이왕 하는 거 맛있는 집 거 배워가지고 맛있게 잘 해서 단 백만 원이라도 벌 수 있는 창업을 해야 됩니다. 맞죠?
네.
네, 저는 항상 그런 마인드예요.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대단하신 분들이고, 오늘 연락도 없이 못 오신 분들은 그냥 뭐 사정이 있겠지. 어, 다, 뭐 그 끝이지. 내랑 인연이 여기서 끝인 거지. 어, 그래서 그분들의 뭐 나름 사정이 있겠지. 그래서 다음은 저는 소수로 뽑을 겁니다. 아, 이게 훨씬 낫더라고. 단결력도 좋고, 맞죠? 예. 서로 서로 이제 가-, 단톡방에 제가 한 번씩 뭐 던져줄 거예요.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, 음, 하시면 될 것 같고, 바로 가면은 시간이 남포동 갔다 갈 거예요?
어, 그럴 것 같아요.
어, 남포동 갔다. 어차피 남포동 아니면 지하철?
네. 네.
어, 지하철 가고 헤어지면 되겠네. 어, 어떻게 가요?
저는 바로 그 동래역으로,
버스 어디 있어요? 아, 이거 근처네. 좋네.
동래역으로 요 가까워서 버스.
동래역이면은 뭐 타고 가요? 버스? 아, 아무쪼록 오늘 교육은 이걸로 마치고 언젠가는 또 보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복권 사러 오신.
아.
어, 언젠가는 보이겠죠. 음. 보는 날은 뭔가 하고 있어야 보는 거야. 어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